건강 수명 100세를 향하여 슬기로운 건강관리법을 알려주는 방송. 안녕하세요. 생방송 건강콜센터의 장민정입니다. 야, 오늘 정말 춥죠. 전국이 한파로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이번 추위는 이번 주 목요일까지 계속된다고 하는데요. 갑작스러운 강추위로 이 저체온증이나 동상 같은 한랭질환 환자들이 부쩍 늘었다고 합니다. 지난해랑 비교해서도 15%나 늘었고요. 특히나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많이 걸린다고 하니까요. 개인 건강관리 신경 쓰시면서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계시면 한 번쯤 챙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방송 건강콜센터 오늘은 찬바람에 예민한 척추 통증과 비수술 치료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무료 전화도 활짝 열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추워서 병원 가기도 힘들다는 분들 많이 계신데요. 댁에서 편안하게 TV 보시면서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자 참여 방법 안내해 드립니다. 네, 오늘 여러분의 척추 건강에 도움 말씀 주실 전문의 모셔보겠습니다. 신경외과 전문의 김욱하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척추 건강을 책임지고 치료하는 신경외과 전문의 김욱하입니다. 기온이 낮아지면 척추 주변의 근육과 인대가 긴장하고 수축을 하여서 척추 뼈나 신경을 압박을 하게 되고요. 이로 인해서 통증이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많이 추운 날에는 몸을 충분히 풀고 따뜻하게 입고 외출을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방송을 통해서 찬바람에 예민한 척추 통증을 치료하는 비수술적인 방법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김욱하 원장님과 함께 하시면서 평소에 허리 통증과 관련해서 궁금하셨던 분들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되는데요. 아래 나가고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원장님 진짜로 허리 통증이 추위 때문에 그런지 더 아프다는 분들 많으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질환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병원을 찾으시는지 그 부분부터 좀 살펴볼까요?
네, 대표적인 척추 질환 두 가지는 협착증과 디스크가 되겠습니다. 우선 협착증은요, 대체적으로 50, 60대 이후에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척추 내에 신경이 다니는 통로가 많이 있는데 그런 통로들이 여러 가지 퇴행성 변화 때문에 좁아지고 그로 인해서 신경이 압박을 받아서 증상을 유발하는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 허리 협착증의 환자가 많은데요. 이분들은 걸을 때에 엉덩이나 허리 그리고 다리들이 땡기고 아파서 걷지를 못하게 되는 그런 증상을 유발을 하게 됩니다. 디스크의 경우에는요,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위치를 벗어난 디스크가 신경을 눌러서 증상을 유발하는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
허리 디스크의 경우는 보통 한쪽 엉덩이나 다리가 당기고 아프고 심한 데는 저리기도 하다고 하는데요. 어떤 자세를 취해도 증상이 너무 심해서 견딜 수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디스크는 대체적으로 30, 40대에 많이 발병을 합니다.
네, 대표적인 척추 질환으로는 협착증과 디스크가 있고요. 아무래도 경미한 통증인지 또 심한 통증인지에 따라 치료법이 달라진다고 들었습니다. 통증을 느끼기 막 시작했을 때 병원에 오면 좀 부담이 적은 치료를 받을 수 있죠.
네, 이 단계별 치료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는데요. 방금 사회자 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통증이 시작되는 그 시점에 방문하실수록 비교적 간단한 치료로 환자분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1단계 치료가 바로 그런 방법들인데요. 보존적인 치료라고 하고요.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 운동치료, 그리고 또 신경차단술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대개의 경우에 이 1단계 치료만으로도 많이 증상을 완화시킬 수가 있으니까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이 1단계 치료에도 증상이 지속이 될 때에 2단계인 비수술적인 치료를 받게 됩니다. 증식 주사 치료나 신경성형술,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런 단계 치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너무 지속이 되고 힘들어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수술적인 치료를 받게 되는데요. 이럴 때는 인공디스크 치환술이나 고정술, 유합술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네. 이 여러 가지 치료 방법 가운데 오늘은 비수술적인 치료요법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중에서도 이 증식 주사 치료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주사 치료라고 하면은 통증만 담는 줄 알았는데 증식 주사는 이제 통증의 원인까지 해결해주는 근본적인 치료법이라고 들었습니다. 어떤 원리로 치료를 하는지 또 얼마나 자주 몇 번이나 주사를 맞아야 하는지 이 부분을 좀 체크 부탁드립니다.
네, 척추를 구성하고 있는 인대나 힘줄이 많이 있는데요. 그런 인대나 힘줄들이 부분적으로 손상을 받았을 때 불완전하게 치유가 되게 되면 이제 통증이 발생되고 이 통증이 이제 지속될 때 만성 통증이 되는 것인데요. 바로 이런 부분들을 치료하는 방법이 증식주사 치료가 되겠습니다.
네.
소량의 자극성 물질을 인대나 힘줄이 뼈에 부착하는 부위에 주사를 하게 되면요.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되고 이 염증 반응을 치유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미약하고 느슨해진 인대나 힘줄이 보다 탄탄하게 강화가 되어서 척추를 안정화시키게 되고 이로 인해서 통증을 호전시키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4주 간격으로 6 내지 10회 정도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인대나 근육이 탄탄해지는 원리라고 설명을 해주셨고 주로 어떤 분들이 받아보면 좋은 치료법일까요?
네, 만성 통증을 수술을 받지 않고 치료를 받고 싶은 경우 또는 1단계 보존적인 치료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 그리고 신경 차단술에 쓰이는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이 있거나 아니면 그런 부작용이 걱정이 되어서 신경 차단술을 받기를 꺼려하는 경우도 이 치료가 좋은 방법이 되겠고요. 또한 수술적인 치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증상이 재발하는 경우에도 이 증식 주사 치료가 좋은 치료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수술 두려워하는 거 내 얘긴데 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증식주사 치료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특징들을 갖고 있을까요?
네, 내 몸 스스로의 치유 능력을 이용해서 손상된 인대나 힘줄을 근본적으로 개선시킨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또한 스테로이드라는 약물을 쓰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점도 또한 큰 특징이 되겠고요. 그리고 치료 과정이나 방법들이 비교적 이제 간단하고 짧고 부작용이 생길 여지가 비교적 낮기 때문에 고령이나 만성 질환을 가지신 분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 또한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네, 오래된 허리 통증도 이 증식주사 치료로 좋아질 수 있을까 고민이 되신다면요. 지금 아래 나가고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김욱화 원장님과 직접 전화 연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증식주사의 실제 효과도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아서 치료 받으신 분들의 사례를 보면 그 궁금증이 해결될 것 같거든요. 67세 남성분의 사례부터 살펴볼까요?
네, 이분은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 팔과 다리가 저려서 이제 고생을 했던 분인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이 이제 경추 MRI가 되겠고요.
네.
경추 5번, 6번에 이제 추간판 탈출증이 있던 상태였습니다. 당연히 이제 1단계인 여러 가지 약물 치료와 주사 치료들은 받았지만 증상이 이제 지속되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셨던 분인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1단계 치료로 안 될 때 2단계 치료, 그중에서도 이제 증식 주사 치료가 좋은 치료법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분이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치료를 한 차례, 두 차례 받으면서 증상이 점점 좋아졌고요. 현재는 처음 증상이 거의 없는 상태로 잘 지내고 계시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증식 주사 치료만으로도 정말 좋아지신 분의 사례까지 만나봤고요. 지금 방송이 진행된 동안 고민 전화가 너무 많이 걸려오고 있어서 한번 받아봐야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자 참여 방법부터 안내해드립니다.